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자, 옆에 보시면 바로 도로죠. 바로 도로 옆에 지금 바로 위로 올라가면 옥계리입니다. 집이에요. 이거 장난 아닙니다. 그동안 옥계리 너무나 많이 기다려 주셨는데, 야, 이제 나오는 거냐? 예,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 도로가 지금 2차선 바로 옆인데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죠? 아니에요. 안에는 언덕 위에 작은 집이기 때문에 너무 좋고, 그리고 집 위에 또 텃밭이 있기 때문에 장난 아닙니다. 여기 500평, 500평이 아니지 이 사람아. 2평이 빠진 498평입니다. 하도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지금 두 번째 촬영하고 있어요. 아, 제가 머리가 멍청해가지고, 그리고 엄청 짖는 저 개친구, 제가 오늘 실수를 엄청 했어요. 왜냐하면 먹을 걸 갖고 와야 되는데, 아, 지금 울부짖고 있습니다. 저 덕 친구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위쪽으로, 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쭉 올라가면, 아, 오늘도 또 제가 또 뛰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예쁘게 텃밭 꾸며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목이 도로로 돼 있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 잡종지와 같은 거예요. 도로 지목이 돼 있어서 뭐 도로만 쓰냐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 가감차선 때문에 좀 올려놓은 건데, 하여튼 이것도 50평 텃밭으로 다 꾸밀 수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위에 저기 위에 기가 막힙니다. 아무리 밑에 원래 도로 옆이 시끄럽잖아요. 저 위는 안 시끄러워요. 아주 되게 조용해요. 기가 막히게 해놨어요. 나무도 딱 숨겨놓고, 그 다음에 언덕 위기 때문에 한눈에 위에서 다 보이고 밑에 사람이 위에서 잘 안 보이는, 아, 진짜 나만의 아방궁. 그리고 지주님이 너무 잘 꾸며놨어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제가 계속해서 빨리 위로 올라가가지고 요 길 따라서 아주 아스콘으로 딱 포장해놨어요. 제가 빨리 올라가서 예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면은요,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입니다. 이게 지주님이 아, 예쁘게 이렇게 밤나무도 숨어져 있고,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면 텃밭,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게 장난 아니죠. 이게 집이. 예? 그리고 여기 옆에 창고도 돼 있고, 그리고 이 앞에 지금 물을 걱정하시는데 지주님께서 다 파놓으셨대요. 그래가지고 지하수도 파놓고 그 다음에 상수도도 해놓으셨습니다. 물어 500 들었다 했대요. 500. 500에 들으셔가지고 상수도 쫙 끌어당겨서 쓰시고 계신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돈이 얼마입니까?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이따가 제가 비닐하우스도 가보고, 일단은 집이 여기 보시면은 위에 이제 기와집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겉에 샌드위치 판넬처럼 돼 있는데 안에는 흙 벽돌이에요. 흙 벽돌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샌드위치 판넬로 이쁘게 했습니다.
거짓말 한번 대고 제 손 이거 넘어갔어요. 이 조망만한 손. 그러니까 뭐예요? 한 25cm 정도 넘었더라고요. 벽 두께가. 전부 다 돌루셨대요. 전체를. 그래서 요 안에, 아, 이게 나만의 아방궁처럼 요 집을 이렇게 공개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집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하나 17평이니까 그뭐 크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루 되고, 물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천정에 비 새는데 하나도 없고, 곰팡이를 빨리 보셔야 돼요. 곰팡이가 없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게 돼 있어서 이거 뭐, 짜잔! 야, 진짜 이거 방도 이렇게 예쁘게, 방도 지금 곰팡이 하나도 안 돼 있고, 아, 이거 봐, 이거 붙박이 장도 돼 있습니다. 이거 돈 안 들어가겠네요. 이렇게 돼서, 아, 위에 또 지금 이거 에어컨 있는데 이거 주고 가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안에 짜잔, 화장실 다 예쁘게 쓰셨네요. 여기 곰팡이 하나도 안 살았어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부엌, 아, 아주 깨끗하게 쓰셨습니다. 요 부엌은 조그맣게 17평인데 여기 또 아담하게 또 창고도 있고 화장실도 돼 있고 보일러도 돼 있어요. 자, 제가 좀 이따 이제 보일러실도 가보겠지만 여기 이렇게 예쁘게 지금 부엌이 돼 있고, 부엌이 생각보다 조금 크네요. 17평짜리 치고는 아유, 부엌도 뭐 맛있는 것도 많이 갖다 놓으셨어요. 제가 좀 이따 달라고 그래야 되겠어요. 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어서 아담한 17평입니다. 그런데 겉이나 안이 겨울에 정말 춥지 않고, 이거 보세요. 이거 두께가 내 손 바닥을 넘는다니까 지금. 이거 거의 한 30cm 좀 안 되죠. 이 정도 두께를 다 두른 거예요. 아, 이 정도면 굉장히 지주님께서 진짜 신경 엄청 쓰신 겁니다. 그리고 요 녹색 지금 창고 하나 또 돼 있고, 제가 계속해서 빨리 밖으로 나가서 예쁘게 창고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땅엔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자, 이제 계속해서, 아, 이게 지금 집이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아담하게, 요거 몇 평입니까? 한 2.5평 정도? 이렇게 비닐하우스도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일할 수 있게끔 딱 창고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안에 지금 컨테이너 박스 조그맣게 하셨는데 요렇게 지금 건조기까지 이거 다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또 얘기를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또 안에 냉장고도 이렇게 딱 돼 있고, 안에 시설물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이제 자그마하게 이제 잔디를 심어 놓으셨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 보일러실도 제가 요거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짜잔! 보일러실 큰 거 해놨죠? 예? 가스 보일러예요. 이런 거 하나 만들기가 이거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연결하셔서 되고, 그 다음에 더더욱 중요한 거, 여기 전기가 가정용 전기도 있고 농업용 전기도 된대요. 농업용 전기 요즘 끌어다 쓰기 얼마나 힘들어요. 이 농업용 전기 이렇게 딱 쓰셔서 여기 뒤에 이 창고는 제가 못 들어가겠어요. 아, 그래서 이 창고도 지금 한 1.5평 정도 뒤에 창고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기가 막힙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뭐 손볼 게 없어요. 그냥 오셔가지고 그냥 텃밭만 꾸미고 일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앞에 전경이 요렇게 돼 있고, 요 앞에 바로 내려가면 바로 도로 2차선 만나는 겁니다. 우리 개 친구들도 저기 있고, 요렇게 돼서 이제 물건지 제가 바로 위로 올라가서 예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땅엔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자, 이제 제가 요게 이제 밤나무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이 위로 올라가면 언덕에 아주 예쁘게 기가 막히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조금 올라가면은 이렇게 짜잔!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죠? 집 대지 125평 빼기, 그 다음에 나머지 321평 계획관리입니다. 이것도 농림지역에 있는 땅이 아니에요. 주변이 이렇고요. 주변에 사실은 여기 더 들어가요. 나무 저렇게 있고 경계지역. 그 다음에 제가 이 위쪽으로, 이 옆쪽으로 빨리 올라가야죠. 옆쪽으로. 제 옆쪽으로 이렇게 쫙 올라가야 돼. 아우, 그래서 연락 뛰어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나무들이 이렇게 딱 있고 뒤에 텃밭이 이렇게 있는 거 너무 좋아하시는데 이거 장난 아닙니다. 이게 321평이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아, 제가 좀 위에요.
아씨, 근데 미끄러져도 오늘 사실 비가 엄청 왔거든요. 제가 좀 위에서 좀 찍어봐야 됩니다. 아, 이렇습니다. 주변에 관목 다 제거하면 엄청 크죠, 이거. 그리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딱 하면 위에 전경 제가 예쁘게, 저기 도로 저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은 78번 국도 만나고 2차선 도로고, 바로 밑이 바로 지금 그 작은 17평 집입니다. 요렇게 전경이 예쁘게 돼 있어요. 아, 기가 막힙니다, 이거. 주변에 500평 옥계리 땅 너무나 다들 원하시는데 없어요. 미안하지만 이제 이게 진짜 <laughs> 이거 놓치시면은 아, 진짜 제가 뭐 어떻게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옥계리 왜 좋아하십니까 다들? 에? 연천에 여기 쓰고 이 다음에 집 질라 그러면은 다 350 이렇게 주셔야 된다니까. 여기 연천에서, 연천역에서, 연천군청에서 오는데 정말 5분이 채 안 걸려요. 5분. 아, 진짜 4분이에요, 4분. 딱 고개 넘으면 바로 옵니다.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그 옥계리 땅에 드디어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500평 정도가 사실은 딱 2평 빠진 498평이고, 지금 필지상으로 이렇게 제가 봤을 땐 이게 세 필지인데 하나는 도로로 지목이 돼 있고 하나는 대지, 하나는 계획관리 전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론 네, 많은 분들이 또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게, 지목이 도로니까 안 좋지 않냐? 더 좋죠. 더 좋죠. 생산관리, 뭐 농림지역의 땅 이런 것들은 나중에 뭐 대지전환하거나 이런 거 할 때 돈 많이 들어가지만은 이 도로로 지목되는 거, 특히 잡종지 이런 것들 다 좋습니다. 여기 행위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원체 여기 지금 앞에 이 도로 부분도 지금 거의 50평 정도가 되기 때문에 텃밭 꾸미고 농막 올려놓고 이런 거 너무 좋고요. 그리고 농막을 올릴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여기 대지에 지금 어마무시하게 너무나 예쁜 집이 17평이나 되고, 그 다음에 비닐하우스 이렇게 저기 간이로 창고 형태로 또 집어넣기도 하시고, 그 다음에 가스 다 되지, 물 다 되지. 물도 어떤 물입니까? 지하수에다가 또 지주님께서 직접 제가 알고 있기로 한 450 넘어갔다, 거의 500만 원 정도 들어가셨는데, 이 도로변으로, 이게 지금 도로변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따가지고 다 지금 상수도 연결했죠. 상수도 다 됩니다. 그 다음에 가스도 지금 도시가스는 아니지만 가스통 2개 크게 지금 갖다 놓으셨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계획 관리고, 이게 전이면 농림지역이면 별 볼 일 없는데, 요 맨 위에 있는 평수로 따지면 지금 제가 또 컨닝을 해야 되는데요. 321평. 이것도 계획관리입니다. 아니, 그리고 여기 지금 방향도 너무 중요해요. 남향인데 이쪽 남향, 집은 또 남동향 방향으로 딱 지어 놓으셨어요. 이게 2차선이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은데 언덕 위에 집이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아주 예쁘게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약간 뭐라 그럴까, 좀 소리가 좀 완충작용을 한다 그럴까, 아주 굉장히 조용했어요. 그리고 바로 뒤에 계획관리. 나중에 말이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이쪽에다가 좀 예쁘게 집을 지어도 나쁘지 않을 정도로 정말 평탄하고 예쁩니다. 진짜예요, 진짜. 그리고 이 도로 여건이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연천군청, 여기 보시면 제 사무실 있는 데에서 정말 한 5분 거리, 좀 빨리 가면 4분 거리, 여기 연천군청, 연천역 해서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가는데, 아이 4분 거리가 안 돼요, 진짜. 도로도 지금 엄청 좋고, 옥계리가 만약에 이 밑에 있다면은 뭐 전부 다 옥계리죠. 여기 정도 있으면은 좀 그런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초입이거든요. 연천군청에서 지금 제일 가깝습니다. 연천역하고 옥계리 중에서도 제일 가까운 아주 한 라인이에요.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요 근래 와서 그 연천역 주변의 땅값들이 심상치가 않아요. 진짜 거의 지금 역 주변에는 거의 1,000만 원이 넘고, 그리고 역 앞 뒤로 남쪽 방향, 북쪽 방향 전부 150m씩 전부 다 헐지 않습니까? 그러고 보면은 연천에 집을 짓는다는 거, 조금 너무 많이 들어가죠. 지금 평당가 해서. 그치만 여기 이번에 나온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토지 이용 계획은 빨리 꺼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연천군 군남면 옥계리. 지목이 세 필지니까 대도 있고, 그 다음에 전도 있고, 그 다음에 도로라고 이제 지목이 나온 것도 있고, 계획관리 다 지역입니다. 심지어 도로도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면적 전부 다 합해서 지금 보시면은 도로 부분은 52평, 대지 부분은 125평, 그리고 밭 나온 거 전 부분 해서 321평, 전부 올 계획관리, 거기에 대지 집이 포함된 그 집 17평에다가 뭐 비닐하우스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가격 제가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당 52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계산하면 2억 6천이 되겠죠. 제가 보건대 이렇게 대지가 나와가지고 이 정도 가격에 제가 봤을 때 이거 80만 원 넘습니다. 제가 장담컨대, 왜냐하면 지금 옥계리에 땅도 없고, 그리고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농가협의체에 가입해서 좀 등록하셔가지고 내가 농민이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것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300평이 넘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꾸밀 수 있고, 농가협의체에 등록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정말 꼭 먹고 알 먹고 집 작은 거 구하시고 요런 거 하시는 분들 꼭 놓치기 마시기 바랍니다. 땅엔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